다가가면 볼 수 있을까? Dream on, baby.
근데 또 활동 안 하면 일주일 되게 느린 거 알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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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그 느린 일주일을 빠르게 돌려서 얼른 저희가 돌아오겠습니다.
컴백은 언제쯤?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아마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네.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Where you at? Where you at?
기대해주세요, 페이지. 엄청 일찍 일어났어요. 정신이 몽롱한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오늘 정말 퇴근.
일어나기로 했어. 얼른 빨리 좋은 날이 와서 저희가 다 같이 마스크를 벗고 즐겁게 놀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유아이 happy birthday. 저의 스물두 번째 생일을 축하해준 우리 페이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페이지, 오늘은 제가 드림노트로서 살아간 지 천일이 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드림노트의 리더 유아입니다.
천일 축하합니다. 우! 뭐야 뭐야. 나야 나야. 저는 이제 열심히 스케줄을 하고 오겠습니다.
어, 보이나요?
이렇게 했어요.
언제 컴백 하실지 뭐 이런 질문도 영어로 올라와 있어요.
저희 막바지로 마무리 단계에 이제 돌입을 하는 중이에요.
네.
그래서 정확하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청소년 영화제 여러분들도 항상 꿈과 희망을 가지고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파이팅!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저희 드림노트 활동 열심히 할 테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 지금까지
드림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I'm your present. 안녕하세요, 드림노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저희의 의견도 굉장히 많이 반영이 됐고 다른 앨범들과는 다르게 더 소중한 앨범인 것 같아요. 조금은 더 저에게 좀 다르게 다가오는 앨범인 것 같아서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한 번에 알아봤는데 너무 잘 찾을 수 있어요. 어디에 있어도.
안녕하세요.
그냥 찾아지던데요?
짠! 안녕하세요.
네, 저희 드림노트가 삼 주년이 되었습니다. 페이지도 저희와 함께 해줄 거죠?
네! 당연하지.
기쁜 감정을 공유하고 슬픈 감정도 함께하고 뭐.
축하하고 같이 좋은 날 있으면 또 그런 감정들을 같이 이렇게 겪어가면서 저도 얘기하기가 한결 편해진 것 같아요. 전 항상 잘하고 싶거든요. 잘하는 모습을 페이지한테 보여주고 싶고 어, 나 얘네 좋아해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지금도 자랑스러워 이렇게 해주시는데 조금 더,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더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면 더 좋지 않을까요?